안녕하세요, 원빈입니다. 저는 이 년 동안 연습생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피지컬이면 피지컬, 비주얼이면 비주얼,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내가 더 포기하기 힘든 것은?
아, 언어 천재, 얼굴 천재. 저는 얼굴 천재는 아닌 것 같고, 저는 해외에 살면서 다양한 국제학교를 다녔습니다. 그래서 영어, 필리핀어, 한국어 삼 개 국어를 할 수 있으니까 언어 천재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Hi everybody, my name is Vin and I live in the Philippines more than ten years. Sa dito sa Korea kasi pangarap ko ay maging worldwide superstar.
내가 더 자신 있는 것은?
제가 골프는 오래 배웠고 농구는 필리핀 한인 청소년 대표까지 한 적이 있어서 고민이 되는데 아무래도 골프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멈춰! 원인도 모른 채 비니에게 빠지게 될 거예요. 꼭 저 원빈을 기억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